농림도 녀석들, 어서 지원 요청을 가야겠어. 나에게 볼 일이 있어? 난 지금 급한 용무가 있어 가야 하오. 취풍남이라는 소두령이 농림도를 이끌고 또 약탈을 하러 왔어. 난 풍년마을에 이 사실을 알리러 가는 길이라오. 제국군들이 과연 도와줄런지 모르겠지만. 정말이요? 보안이 무공 실력이 뛰어날 듯한데 도와주기만 하면 이 은혜 잊지 않겠소. 그런데 어째서 우리를 도와주는 것이오? 소양상이라면 농림도 대두령 말이오? 취풍남은 그자의 왼팔로 알려져 있으니 행방을 알 수도 있을 것이오. 우선 곡물 저장소를 지키는 마을 자경단들이 왼쪽 저장고에 잡혀있어. 나는 겨우 도망쳐 도움을 요청하러 가던 중이었어. 그자들을 먼저 구해서 농림도들을 상대하게끔 한 후 마을 사람들을 구해야 할 것이오. 농림도의 수가 꽤나 많으니 우리 둘러선 무리일 것이오. 이래봬도 꽤나 무공을 연마했던 몸이니 도움이 될 것이오. 마을 사람들을 모두 피신시킨 후 쥐풍남을 제압해 소양상의 행방을 알아내면 좋을 것 같은데. 좋소. 그럼 어서 안으로 들어갑시다. 조심하시오. 저 앞에 저장고 안에 자경단들이 잡혀있어. 농림도 놈들이 만만치 않으니 단단히 준비하시오. 좋소. 그럼 어서 그들을 구출하러 갑시다. 서두릅시다. 내가 앞쪽 자경단을 풀어주겠소. 대협은 뒤쪽 자경단을 풀어주시오. 괜찮나? 우리는 주민들을 구하러 갈 것이네. 자네들은 이 주변 농림도를 상대해주게. 나와 함께 주민들을 구하러 갑시다. 위쪽 저장고에 주민들이 잡혀있어.
자, 간다!
이럴 수가.
안 되겠다.
젠장, 한 발 늦었군.
쓰러져라!
저쪽 저장고에도 놈들이 있을 것이오.
각오해라. 잠깐! 맞게!
시간이 없어. 그들이라도 구해야 하오.
가서롭다.
양동이를 집어서 어서 불을 꺼주시오. 시간이 지나면 이것도 폭발할 것이오.
살아.
잘했어. 폭탄의 위력이 어마어마하군. 잘했어. 폭탄의 위력이 어마어마하군. 이제 남은 건 쥐풍남인 것 같소. 보통 놈이 아닌데 상대할 수 있겠소? 좋소. 난 자경단들을 도와 아래쪽에 남은 농림도들을 상대하겠소. 대엽은 이 앞 큰 저장고로 가서 폭탄 상자 더미를 파괴해 쥐풍남을 불러내시오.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자니 부디 조심하시오. 우리도 농림도들을 모두 처리하는 대로 대엽을 도우러 오겠소. 날 따라오시오. 이쪽이요. 여기 놈들이 놓아둔 폭탄을 이용하시오. 고맙소. 자경단원을 더 모아오겠으니 뒤를 부탁하오.
감히 나를 방해하다니! 너 따위를 내가 상대할 성 싶으냐? 나와라, 돈돈팔!
제법이구나. 허나 나 취풍남의 길은 아직 멀었다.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는 절대로 너 같은 놈에게 죽지 않는다. 불꽃 속에서 널 지켜보겠다.
괜찮소?
하하하하하하하.
취풍남 저자는 결국 죽은 거요? 이 주변이 다 불에 탔소만. 끝까지 자신의 두령에 대해 의리를 지키려 했다니 그냥 굴러먹은 산적은 아닌가 보. 그나저나 당신은 어떻게 이 사실을 알고 온 것이오? 달래라면 내 딸아이라오. 내가 돌아오지 않아 걱정하고 있었던 게라군. 정말 고맙소. 글쎄, 나도 잘 모르지만 근처에 탕마굴이라는 수상한 곳이 하나 있어. 인적이 드문 곳이니 그곳에 소양상이 숨어 있을지도 모를 일이요. 최근 탕마굴 근처에서 마을의 여자아이들이 실종되었다는 소문이 있으니 수색해볼 가치는 있을 것이요. 탕마굴은 여기 곡물 저장소에서 북쪽으로 가면 있소이다. 그리고 대협이 오기 전에 농림도 중 일부가 수레를 끌고 이곳을 떠났었어. 분명 약탈한 곡물을 자신들의 소굴로 가져간 것이겠지. 대협이 탕마굴을 조사하는 동안 나는 그 수레의 흔적을 쫓아가 보겠어. 농림도의 소굴은 탕마굴이 아닌 전혀 다른 장소에 있을 수도 있으니. 각자 조사를 마친 후 처음 만났던 곡물 저장소 입구에서 다시 봅시다. 부디 조심하시오.